안녕하세요. SUFA 아나운서 고수민입니다. B리그 4라운드 성균관대 성균축구반과 숭실대 테라의 경기에서 6대 0으로 성균축구반이 승리를 가져갔는데요. 펄스나인이 선정한 오늘의 MOM 성균축구반의 김소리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승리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전반전은 아쉽게 무득점으로 끝이 났지만 후반전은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면서 좋은 성적이 들어왔던 것 같아요. 하프타임 때 어떤 이야기를 하고 후반에 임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전반전과 크게 다를 건 없었는데 전반전엔 저희가 주도권을 좀 더 가졌다고 생각했는데 좀 골대 앞에서 미세한 마무리가 안 된 것 같아서 후반에는 그런 부분 좀 더 신경 쓰면서 좀 더 세밀한 플레이 가져갈 수 있도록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 후반전에 이제 하프타임 때 이야기하셨던 게 후반에 정말 잘 보여지면서 좋은 경기가 됐던 것 같아요. 오늘 후반전에 해트트릭을 기록하셨는데 세 득점 상황 중에 가장 만족하시는 득점 상황이 있으실까요?
사실 세 골 다 기억에 남긴 하는데 아무래도 첫 번째 골이 좀 더 분위기를 바꿀 수 있었던 골이었던 것 같아서 네, 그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그럼 그 헤딩골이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
오늘 경기로 상반기 B리그 경기가 마무리가 됐어요. 하반기 경기에 임하실 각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상반기처럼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지금은 너무 더워서 사실 선수들도 많이 안 나오고 좀 힘든 경기가 많았는데 후반기 때 날씨도 좀 풀리고 하니까 좀 더 좋은 경기 결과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반기 경기도 정말 기대 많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소리 선수 만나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SUFA 아나운서 이채연입니다. B리그 4라운드의 세 번째 경기 광운대학교 쿠페와 국민대학교 포커스FC의 경기가 2대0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펄스나인이 선정한 오늘의 MOM 쿠페의 26번 길기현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경기도 굉장히 더운 가운데서 잘 진행하신 것 같은데 전체적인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그 경기 있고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훈련을 아예 못했었는데 걱정을 사실 많이 하고 왔었는데 다 팀원들이 잘 해줘서 이긴 것 같습니다.
네, 걱정하신 것보다 정말 경기를 잘 풀어나가신 것 같은데 오늘 전반 11분에 왼쪽 측면에서 또 멋지게 골을 만들어 주셨어요. 이때 소감이 어땠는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패스 왔을 때 경합 중이었고 몸싸움 중이었어가지고 슈팅보다는 크로스 올릴 생각으로 가고 있었는데 경합하다가 상대 수비가 넘어져서 없어졌을 때 딱 골인 것 같다 생각했습니다.
네, 정말 멋있게 잘 마무리를 이어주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더운 날씨였는데 함께 수고해준 팀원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그 학군단 친구들이 이번에 훈련을 가서 빠져서 좀 걱정도 많이 했는데 원래 못 뛰던 친구들이 연습 때 안 나와도 계속 경기 참여해줘서 잘 된 것 같고 그 친구들이 도와줘서 이긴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한번 오늘 경기 너무 축하드리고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26번 길기현 선수 만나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SUFA 아나운서 이세인입니다. A리그 4라운드 동국대학교 FC 토토와 서강대학교 클래시커의 경기가 2대0 동국대학교 FC 토토의 승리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펄스나인이 선정한 오늘의 MOM 동국대학교 FC 토토 42번 유성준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우선 오늘 경기 승리 축하드립니다. 오늘 후반전에 교체 투입되셔서 특히 승리를 결정짓는 골을 성공하셨어요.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사실 저는 이제 토토의 히든카드로서 항상 후반전에 나와서 이제 해결을 해주는 그런 해결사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번이 사실 저희의 정말 중요한 이제 경기였습니다. 이번에 이기면은 확실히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경기였는데 거기서 이제 결승골을 넣을 수 있게 돼서 영광이고 그렇게 잘 어시스트 해준 팀원들한테 감사합니다.
네, 골을 넣으시고 굉장히 활발한 세레머니를 보여주셨어요. 혹시 경기 전에 따로 준비하신 걸까요?
맨날 준비해야겠다 준비해야겠다 생각만 하고 제가 골 넣을 수 있을지 몰라서 준비를 안 해왔는데 갑자기 그냥 요즘 자주 보는 릴스가 떠올라가지고 세레머니를 한번 해봤습니다.
혹시 한번 다시 보여주실 수 있나요?
유유유유유유유 매그네틱. 아, 부끄러워.
네, 감사합니다. 어느덧 4라운드가 마무리되며 SUFA의 전반기 리그가 끝이 났습니다. 무려 패배 없이 전반기를 마무리하셨는데요. 혹시 후반기 목표 한마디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저희는 작년에 2등에서 플레이오프까지 갔다가 아쉽게 떨어졌기 때문에 이번에는 무패로 우승해서 2부 리그로 올라가는 게 목표입니다.
네, 다시 한번 승리 축하드립니다. 좋은 모습으로 리그 하반기에 뵙겠습니다.
한마디 해도 될까요?
아, 네네네.
저희 이번에 그리고 회장이 바뀌었는데 이제 전 이제 주장 조성수 주장이 이제 무패로 마무리하고 이번에 황민혁 정권이 또 무패로 우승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 황민혁 화이팅!
화이팅! 그럼 지금까지 동국대학교 FC 토토 42번 유성준 선수 만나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